탈수기.
잠깐, 나 어디까지 꺾여요? 잠깐만, 목이, 몸이 늘어나고 있어. 나 그것도 해보고 싶, 풀가이즈 맵 있던데? 이건 뭐? Go go! Go go! 저 앞에 누구야? 저 왜 이렇게 빨라? 아! 야, 이거 왜 안 집혀? 야, 야, 야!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못 집는 거야? 이거 원래 못 집어? 이거 잡을 수 없는 거예요? 헛, 헛, 헛! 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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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씨, 나 자칭 휴먼폴플랜 고인물인데? 아, 왜 뒤로 가는데? 이거 이상해요. 헛, 헛, 헛. 풀가이즈 게임 살 돈이 없으면 바로 휴먼폴플랫으로 <laughs> 휴먼 폴가이즈 맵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밀어, 밀어. 밀어. 아, 참. 헛, 헛. 열려라. 아, 참말로 진짜. 그만 보내, 뒤로. 체크 파이트. 가자, 가자. 니네 어디까지 갔어?
전 마지막이요.
야, 어! <laughs>
아유, 뒤에서 뭐 하시나?
올레스. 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아이, 아니죠, 아니죠. 거기 아니죠.
어, 여기다.
아쎄! <laughs> 운빨 전망 게임.
얻어먹기 하시네.
<laughs> 요거는 직진이 아닐, 직진일 리가 없어. 이쪽.
<laughs> 길을 찾는다, 한 가죠.
<laughs>
여기 열릴 것 같은데? 이랬잖아.
부숴, 부숴.
좋아, 좋아, 좋아.
부서 밀어내, 밀어내.
직구 가.
협동게임, 협동게임.
직구 올라가.
협동게임.
협동게임.
협동 게임.
이 집어 이거 웨하스 집어 이거.
이거 대각선으로 뛰면 더, 더 멀리 감.
어? 뭐야, 이거 다 부서지네.
휴먼 폴 가이즈.
Nope.
아! 야, 이거 넘어갈 수 있어. 넘어갈 수 있어!
바이오엔.
아, 야, 뒤로 가는.
오, 여기도 아니구만.
내 목숨을 건.
Nope.
아, 야! 어디지?
오른쪽이다.
오른쪽?
우와.
아, 가운데다. <laughs> 눈치 게임 시작!
어이?
어, 왜?
탈락. 어, 이거 오, 뭐야, 뭐야, 뭐야.
거의,
이거 어디 가?
아!
빠르게 가야 된다 봐, 이거.
거의, 거의.
하이! 아! 나!
여긴 어딘겨?
아! <laughs>
제가 찍었습니다.
왜 누군가. 아, 여기 엘리베이터구나.
보고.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으. 오. 뭐 체크포인트가 없네.
빠싸!
환영해.
에, 저 밑에서부터 올라와야 되나봐.
으, 으.
어, 여기 잡히는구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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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레디 go! 올라가! 달려! 빠세! 나이스 샷! 달려! 나이스 샷!
저 스트리머가 목이 안 좋으니.
어허이, 어허이, 어허이. 에바다.
Oh yeah!
뭐야, 한 분 또 오셨네.
Nice shot!
체크포인트?
<laughs> 제 끝포인트가 안 보이네요? <laughs>
어허이, 어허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이 협동 게임인 거 아시죠, 이거?
<laughs> 저, 이 스트리머가 목을 아끼는 방법을 알까요?
너무
해냈다, 해냈다.
안 돼! 안 돼! 살려줘요!
어, 이건 좀.
살려줘!
오케이, 부활.
부활.
해냈다, 해냈다. 휴.
올라가.
보고 있는데? 아닌가? 안돼!
어허이, 부활.
지금이다. 흐아. 부, 부활.
Yes! 이렇게 하는 겁니다.
떼기.
아, 네!
어잉?
응?
다 했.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안 돼.
어디 계신 거야?
안 돼. 안 돼. 어, 세이브 포인트. <laughs> 나는 보고 말아버렸어.
자,
여기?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야, 이건 나! 이건 나! 야! 나보다 못생긴 주제! 저리 가!
어디 무인승차를 어디?
<laughs> 나보다 못생긴 주제!
어디 무인승차를?
저리 가! 아, 여기도 엘리베이터야?
다음에, 다음에.
으! 이거 어떻게 가지? <laughs> 먼저 가십시오.
으아!
먼저 가십시오. 이거 매달리는 것도 약간 저긴 것 같은데?
대가리 숙이기. 그렇지. 점프.
전략인 것 같은데?
그렇지.
어차!
숙이기.
아자! 숙이기!
점프. 그렇지.
좋아, 좋아.
수리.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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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으아!
점프.
짜,
수구리. 뭐야? 우와, 뭐야 이거? 탈숙이다, 탈숙이.
잠깐, 나 어디까지 꺾여요? 잠깐만, 목이, 몸이 늘어나고 있어. 어, 비켜!
내가 뭘 본 거지?
비켜! 응? 원래 여기 가려고 했어.
아,
원래 여기 가려고. 아니! 철판이 되어버려. 어, 울체하이, 오라.
어잉? Hi, <laughs> hi,
왜?
여러분들 그냥
하하.
아, 나 이거 어디서 본 거, 꿈에서 본 거 같은데, 이 장면.
기분 탓, 기분 탓. 개척지. 아니요.
아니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가. 옳지.
점프. 그렇지. 수구리.
아! 아!
어잉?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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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이차.
음흠.
Give me checkpoint!
악덕 사장.
<laughs> Checkpoint! 뭐하냐, 니들! 체크포인트 안 찍어!
사장님 나빠요.
물론 뮤 사장님을 말하는 건
숙이고.
아,
아닙니다.
한국인은 뭐 제대로 갈 수가 없어. 아, 찡아.
먼저 가십시오.
찡아, 나 징니다 진짜 오랜만에 만난다.
으, 으아!
징니다.
아이고, 먼저 체크포인트로 가셨네.
<laughs> 징니다, 먼저 갈게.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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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중녀님 왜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이거 우리 여기서 누닥거리면 잠깐만, 징니다 구해줘.
점프.
어!
야, 둘이 난리 났어 지금. 야, 야, 야. 자, 떨어지지 않으려는 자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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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잡으려는 자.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아이고, 싸운다, 아이고, 싸운다.
최종 엔딩. 너 왜 안 가고 있어? 어?
이럴라고.
어. 선생님, 나 좀 살려줘.
아이고, 그, 참 곤란해 보이십니다.
나 좀 구해줘!
아유, 손이라도 뻗어드려요? 손이라도 뻗어드려요?
구해줘!
아유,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너무 좀, 그림이 좀. <laughs> 아!
아, 그럼 됐고.
구해!
<laughs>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디엘티도 들어와. 당장 들어와.
감히 연소복을 건들다니.
튀어야지. 튀어야지.
좋아요. 아직은 아니야. 좋아요. 아하!
아이고, 거기 매달려있는데 참 힘들어 보이십니다.
아!
그 딴지라도 걸면 참
점프! 핫!
아, 그,
반대로 가야 되는 거야. 점프! 핫! 다시 한 번. 점프! 이렇게 하는 거란다, 얘들아.
진노님 안녕.
아, 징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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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겐이. 아, 아. 이거 어떻게 해, 이 다음에?
잘 건너가면 됩니다.
이거 어떡해.
떨어지잖아! <laughs> 이거 어떻게 가, 이거. 핫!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이고, 참 곤란해 보이십니다.
아니야, 살 수 있어! 갈 수 있어!
때로는 희망을 버리고 내세를 기대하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포기하기! 아, 아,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돌고, 돌고.
빨리 올라옵니다.
아, 저기 최종 보스 있는데?
올라옵니다.
아, 이제 곤란한데, 저거.
올라옵니다. 빨리 올라옵니다.
도망가.
점프합니다. 수고리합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걸어갑니다.
어? 아직 아니야. 숙이고! <laughs> 점프!
숙이고! 점프! 숙이고!
으악!
점프! 숙이고! 나 너무 힘들어요.
아!
숙이고! 없다고? 안 사고 뭐 했어? 이거 만 육천 원 하는데. 먼저 가세요. 네. 울참님, 먼저 가십시오. 네, 양보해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마지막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안 돼. 야, 너 때문에 한 바퀴 더 돌게 생겼어! <laughs> 씨.
아유, 줄넘기 잘하시네. 한 바퀴 한 세트로.
사장님, 너무 힘들어요.
한...
아니다. 야, 너 왜 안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또, 또 갈릴 뻔했어.
도망치기.
이게 넘어가면 근손실로.
또 철판볶음 될 뻔했어.
먼저 넘어가 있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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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돼! 아, 저거 어떻게 넘어가?
실패.
개빡치는데?
<laughs> 오!
어, 무무도 휴먼폴플랜 있구나.
<laughs>
야, 왜 지웠어, 이 갓겜을. 야, 저 진짜 떨어진다.
어, 놔뒀다.
구출 성공.
저 하얀 꿈틀이.
<laughs>
십 분 전이랑 자리가 똑같은데요. 나 이거 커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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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나 혼자 못 간다. <laughs> 나, 나, 나 혼자 절대 못 가. 어디 떨궈봐. 어? 어쭈?
빨리 오소. 빨리 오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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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라는 게!
어잉? 살았네.
저는 나는 놨어요.
<laughs> 으이씨.
그 빨리 오소.
으이씨, 저 건방진 거, 어? 이게 뭐야! 너 때문에 매달려 있잖아!
아,
<laughs> 저리 가! 저리 가. 징니다? 저기요? 지인님?
어, 저 살려줘.
지훈님?
아,
지윤사! 아, 너네 왜 이렇게 나를 못 괴롭혀서 난리야. 지금 또 왜 저, 진짜. 저, 저, 저 뭐 하고 있어?
빨리 오소.
저기.
이거 재밌네, 이거.
나도 해볼래, 저거. Hi?
아이.
<laughs> Hi.
중령이 캐릭터 꾸며서 왔다.
아유.
어, 평화. 평화.
으!
아유, 햇님 또 오셨네.
안녕하세요.
노 잘 저십시오.
너네 약간 새벽 약수터에서 운동하시는 어르신들 같아.
바세이님 잠깐만 거기 멈춰봐요.
너 다리 왜 이래? <laughs> 다리 왜 이래? 다리 이상해! 다리가 하나 없어! 살려줘!
어, 됐다.
야, 나 발 좀 빼줘.
잠깐만 잘 기다리세요.
발, 발 좀, 선생님, 발 좀 빼주세요.
두두 등장. 어잉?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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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자, 여기 내가 들고
이게 아니잖아요! 이거 얘기랑 다르잖아요, 선생님! 선생님.
놓으세요.
좀 따끔합니다.
허이.
아니.
어!
아유, 거기 뭐 하시냐? 거기 재밌어 보이는데?
놓지 마세요.
재밌어 보이는데, 거기?
아,
아유, 거기 즐거워 보이십니다.
삼, 이, 일, 놓으세요.
예, 손.
안 놔줄 거야? 너 못 가?
여기 손. 여기 손, 손, 여기 손.
어? 이러면, 이러면 되죠. 이러면 되죠. 안녕히 계세요.
여기 손.
어? 뭐야? 어떻게 나? 아, 이러면 되지. 안녕히 계세요.
어, 아이고, 선생님 다리가 나왔어요.
아이고, 잘 나오셨네.
선생님 다리가 나왔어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제가 뭐야, 사회적 거리두기 제발 제발 사회적 거리두기 해줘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아야, 야 이놈아, 이 나쁜 자식아. 숙이고 안녕히 가세요. 점프. 숙이고 점프. 안, 안녕히 가세요. 점프. 들어가십시오.
어우, 여기 뭐야?
어!
어? 손가락 절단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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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상 내 손 잡아서 제발 내 손을 잡아봐. 야, 저 어디가? 야, 너 나랑 같이 가기 싫었냐 그렇게? 야, 야, 자살까지는 아니지. 어!
아이고, 닭 뜯고 계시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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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지금 벼슬 뜯고 있습니다, 지금.
저 난리 났다. 야, 징리다랑 모모랑 되게 사이 좋아 보인다.
지금 벼슬 뜯고 있습니다, 지금.
야, 니네 진짜 사이 좋아 보인다.
아이고.
조류와 조류의 싸움.
저 그거 점프해가지고 떨어지는 거
아, <laughs>
<laughs> 야, 너네 둘이 왜 자꾸 같이 있어? <laughs> 아니, 버려.
멱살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어? <laughs>
어디 계신겨? 저기 밑에 두 분은 사이 좋아 보이시고.
서로가 서로를 놔줄 생각을 안 해.
아이고. 숙이고, 와! 어우, 자리 비켜드리겠습니다. 어잉? 저분은 저 큰 거에 매달리셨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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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징리다! 야! 야, 나, 나, 나!
어잉?
야, 나 놀라고! 야, 씨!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아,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나, 씨! 나, 나 갈 거야! 나, 씨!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laughs>
다음에 안녕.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어? 깼다. 깼어, 깼어, 깼어.
너 아까도 그 말했잖아, 깼다고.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여기 왜 이러시는 걸까요? 어, 저장 중.
아니, 이제 핑
얘들아, 가자!
저장이다.
찍었어요.
가자!
핑 찍었어요.
나, 나!
어이, 아유, 죽, 죽지 마세요.
울참이다!
죽지 마세요.
울참이다!
죽지 마세요. 자살은 모든 게 해결책이 아닙니다.
야! 너라고! 나 갈 거야, 씨! 야!
자살은 절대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집니다, 힘내요.
자살은 절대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어? 돼지다.
음.
어잉? 여기 뭐, 아, 뭐야, 뭐야, 뭐야. 갖고 놀면 되는가?
이, 카람님. 카람님 왜 여기 있어요?
아, 발끼었어.
아, 머리가 무거워.
돼지가 덜덜덜거리는데.
머리가, 머리가.
이거, 이거 왜 안 씌워지냐? 어, 됐다.
딱 그랬지.
산책 가자.
네, 그거.
산책 가자.
이 자식이, 야, 야, 너 안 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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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안 더?
어, 진정하세요.
이거 안 나? 야, 야, 너 경찰서 가고 싶어.
어? 진정하세요.
이, 씨.
바세이, 어, 카람님.
진정하세요.
님.
진정하세요.
야, 나도 너, 야, 너 때문에 가면 벗겨졌잖아!
<laughs> 가면 압수.
<laughs> 안 돼, 내 거야, 핑크, 핑크, 핑크. 야, 노피미 자는데? 야, 노숙은 안 돼.
가면 압수. 가면 압수.
안 돼! 오지 마! 오지 마! 이거 내 거야! 안 뺏길 거야!
저 잡아라.
씌워달라고? <laughs> 씌워달라고? 아니야, 나 그 정도의 능력은 안 돼. 여기 가만히 서 있으면 돼, 노피마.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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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파티션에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서 있으면 돼.
어이? <laughs>
얘들아, 뉴비 받아라! 칭찬 받아라! 이럴 때가 아니라고! 닌겐이! 이럴 때가 아니라고!
제 가면 안 돼, 안 돼. 제 가면.
<laughs> 야, 이 자식이. 야, 너, 너 가만 안 둬. 너 일로 와. 씨. 야, 다미 어디 갔어?
짜잔.
바세이님, 바닥을 잡고 있으시면 어떡합니까?
버려.
마! 내 때, 내가 너 때문에 머리카락 숫자라, 수, 머리카락 숫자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
씌워드림.
알아? 야!
취객, 취객씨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야!
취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이, 같이 가, 씨. 아니, 저, 저 욕심쟁이 누구야? 야, 무무야. 무무야! 무무야!
씌워드립니다.
<laughs> 너 꽤 무거워 보이는데? 무무야. 야, 양보 좀 해! 야, 두 개, 야, 두 개 내봐야.
아,
이 보라색 내 거.
제 거라고요. 제 거, 제 거, 안 돼.
됐다.
어잉?
야, 무마! 이씨.
야, 너 아까 두 개나 메고 있었잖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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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놓으라고. 야, 이거 나 징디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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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징디다, 나, 나 바세이라고. 징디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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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타겟 잘못 잡았어.
응?
야, 나 바세이야, 바세이. 아니.